3월부터 주일 설교 본문을 정할 때 특별한 절기를 제외하고는 지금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성경 가운데서 본문을 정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교하는 이유를 알고 계시죠? 한 분이라도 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도록 격려하기 위함이고, 지금 말씀을 묵상하고 계신 분들은 더 깊이 그 성경을 묵상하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이 어려운 때에 각자의 흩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권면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요, 우리 성인 남자분들을 좀 격려하고 싶어요. 집에서 또 직장에서 어디에서든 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단독자로 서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권면합니다. 여러분이 그렇게만 하신다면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가정에서 특별히 큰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있어서 아버지는 산과 같은 존재입니다. 산이 움직이면 그 산 안에 있는 숲과 나무, 동식물들 함께 움직이게 돼 있어요. 아버지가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하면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 말씀 묵상의 우선순위를 정하시면 좋겠어요. 우리의 에너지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게 중요해요. 말씀 묵상의 우선순위를 정하지 않으면 바쁜 스케줄과 한정된 에너지 때문에 말씀 묵상을 할 수가 없어요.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정하시기 바랍니다. 이 코로나19 시기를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펼쳐서 소리내어 읽고 스스로 밑줄을 긋고 또 은혜 받는 말씀들을 적어보고 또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한 말씀이라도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는 그런 좋은 건강한 습관이 이 시기 모두에게 형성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사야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사야서 40장부터 66장까지의 핵심 내용을 한 단어로 하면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구원. 그리고 이사야서는요, 이 구원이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세 가지 주제로 나타내고 있는데, 첫 번째는 누가 참된 구원자인가? 두 번째는 그 구원자가 어떤 방법으로 구원하는가? 세 번째는 그 구원이 이루어진 모습, 완성된 모습은 무엇인가? 이거를 이사야서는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난주에는요, 구원자의 네 가지 조건을 통해서 첫 번째, 누가 참된 구원자인지를 살펴봤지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구원자의 조건, 능력, 총체성, 영원성, 구원 의지. 이 네 가지 조건을 통해서 볼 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 되심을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오늘은요, 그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 구원을 이루시는지 구원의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이사야서에 나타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구원의 방법을 요약하면 이렇게 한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저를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예, 여호와의 종을 통해서 구원하십니다. 이것은 비단 이사야뿐만 아니라 신구약 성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셔서 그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펼쳐 가십니다. 다만 이사야서에는 하나님이 세우신 그 사람을 뭐라고 표현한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종이라고 표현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사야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까지 들어보면 이 구원의 방법이 특별할 것이 없어 보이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워 그를 통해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신다는 것은 그동안 우리가 익히 들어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요, 이사야서를 펼쳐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여호와의 종이 어떤 사람인지, 그가 어떤 식으로 사역하는지를 읽게 되면 특별함을 발견하게 돼요. 오늘 설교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여호와의 종의 특별함을 아는 거예요. 이사야서에서 여호와의 종으로 나타나는 사람은요, 크게 세 종류입니다. 첫 번째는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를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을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고, 세 번째는 이름은 알 수 없지만 고난받는 종이 여호와의 종으로 나타나요. 이 세 부류의 여호와의 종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 고레스의 특별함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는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여호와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44장 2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리라. 아멘.
이 부분을 쉽게 말하면 이런 얘기예요. 고레스를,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레스를 내가 목자로 세웠다. 고레스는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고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의 기초를 다시 놓을 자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고레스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여호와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한 점을 발견하셨습니까? 그렇죠. 고레스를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특별해요. 고레스가 누구입니까? 페르시아 제국의 왕이에요. 바벨론이라는 제국이 남유다를 멸망시킵니다. 근데 이 바벨론을 정복하고 중동의 지역의 패권을 장악한 나라가 페르시아고 그 페르시아의 왕이 고레스예요. 제국의 왕입니다. 제가 제국의 왕이라고 말하니까 굉장히 대단하고 멋진 것 같지만요. 실상은 그는 우상 숭배하는 이방 나라의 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나님은요, 거룩함과 순결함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에요. 조금이라도 부정한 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정결 규례를 보면 굉장히 까다로워요. 근데 지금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고 하나님의 성전의 기초를 다시 놓는 이 거룩한 일을 누구를 통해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는 나라의 왕 고레스를 통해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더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 45장 1절에 나와요. 45장 1절 상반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되. 이 말씀 보니까 고레스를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퀴즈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요, 히브리어로 뭐라고 얘기할까요? 예, 메시아라고 해요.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헬라어로 하면 뭐라고 하죠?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이방 나라의 왕 고레스를 목자로, 심지어 메시아로 부르고 있습니다. 목자와 메시아는 아무나 가질 수 있는 호칭이 아니죠. 구약 성경에서는요, 다윗에게나 어울리는 호칭입니다. 이스라엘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다윗에게나 쓰는 이 칭호를 이스라엘이 혐오하는 이방 나라 왕에게 사용하면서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고 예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독특한 구원 방식이 이스라엘 민족 입장에서는 어떻게 느껴지겠습니까? 말이 좋아서 독특하고 특별한 방법이지 이건 매우 받아들이기 어려운 방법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이방인들을 배척했어요. 그런데 할례도 받지 않는 부정한 이방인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비유를 들자면 이런 상황이에요. 우리가 지금 일본의 식민지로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독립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예언을 해주시는데 이런 방식으로 구원하겠다고 예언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중국 공산당을 일으켜서 일본을 물리치고 공산당 치하에서 너희들을 독립시켜 주겠다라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역사적으로, 정치적으로, 감정적으로, 민족적으로요, 이거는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그놈이 그놈 아닙니까? 이럴 거예요. 그런 독립은 아무 의미 없습니까? 없습니다. 이럴지도 몰라요. 유대인들은 우리보다 더 심하면 심했지 결코 반감이 작지 않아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독특한 방법으로, 이렇게 특별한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걸까요? 고레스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안 되니까 그러는 걸까요? 그렇지 않겠죠. 하나님이 원하시면 당장이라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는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특별한 구원 방법을 사용하셨다는 것은 무슨 의미죠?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부분에 좀 주목하고 싶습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성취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쓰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루살렘의 회복 자체가 목적이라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구질구질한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시겠죠. 얼마나 멋진 방법들이 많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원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과거 했던 것처럼 유대 민족 중에서 모세와 같은 사람을 하나 세우고 페르시아 제국의 재앙을 내려서 출 바벨론, 출 페르시아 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방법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수치스럽게 여길 만한 방법으로 구원하신다면 그렇게 하시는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그러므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지금 가장 우선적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성전을 다시 짓는 게 그게 아닙니다. 이런 방법을 사용하셔야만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19로부터 회복하는 과정에서 한국교회가 주목해야 하는 점이 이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한국교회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방식으로 교회를 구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조직교회가, 그러니까 우주적 교회가 말고 조직교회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방식은 무엇일까요? 예배당에 모이지 못하는 방식이에요. 함께 모여서 소리 높여 찬양하고 함께 소리 높여 기도하고 이렇게 하지 못하는 방식입니다. 그동안 교회가 자랑했던 모이기에 힘쓰던 방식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가 세속적이라고 비판했던, 성도들을 타락시킬 수 있을 거라고 경계했던 온라인이나 SNS로 예배하고 모이는 방식으로 지금 교회를 유지하고 회복하고 계셔요. 그러면 이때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있어야 할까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루빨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당황스러운 방식으로 교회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한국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우선적으로 중요해요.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 기도하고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사역해야 합니다. 그게 되지 않은 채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존재 목적은 교회 자체의 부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교회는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역할은 여기까지야 라고 말씀하시면 거기까지가 사명인 줄 알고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해요. 반면에 힘들지만 끝까지 사명을 감당해 라고 말씀하시면 로마 황제의 10대 박해에도 일제시대의 폭정에도 6.25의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모여서 예배하며 교회됨을 지켜야 해요. 그리고 이것을 결정할 권한은 오직 온 천지 만물의 주인 되신 우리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뜻, 우리의 원함, 우리의 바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는 우리 주님께서 아예 주기도문을 통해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지요. 같이 한번 우리 초두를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이것은 교회뿐만 아니라 성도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을 겪는 신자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마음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이에요. 물론 인간인지라 그 고난이 해결되도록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하지만 신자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없는 궁극적인 소망이 있어요. 바람이 있어요. 바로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행복하고 건강하고 아무리 부자가 되고 큰 권력을 가지고 있고 자식이 잘 돼도 하나님의 뜻과 내 인생이 상관없다면 그 인생은 그 자체로 허무이죠. 반대로 내 인생이 고난과 어려움으로 가득 차 있고 남들 보기에 변변치 않아 보인다고 할지라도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그의 인생은 별과 같이 주님의 나라에서 빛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의 상황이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특별하다고 여겨진다면 하나님께 물어야 해요. 하나님, 왜 하필 이런 방법입니까? 왜 제가 받아들이기 힘든 방식입니까? 이 가운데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식으로 고난을 극복해야 합니다. 지난 금요일에, 그저께죠. 원로 목사님께서 저에게 전화를 주셨어요. 대화 도중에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박 목사, 요즘 마음고생이 많지? 이러시는 거예요. 원로 목사님은 숱한 고난을 목회 경험 가운데 하셨잖아요. 그래서 목회자로서 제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거죠. 제가 대답했습니다. 예, 목사님, 정신없습니다. 그러자 원로 목사님께서 수화기 너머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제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요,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혼자 여러 차례 되뇌었습니다. 그래, 그래. 하나님의 뜻이 있지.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지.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되지. 그러면서 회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번 주 주일 설교를 어떤 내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까? 고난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메시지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근데 정작 저는 지금 하나님의 뜻보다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잘 돌파할까? 맨날 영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 사역을 감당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진 짐이 너무 무겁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감당해야 할 것은 많고 반면 불확실성은 너무나도 크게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을 듣고 나니까 제 어깨를 짓누르던 짐이 벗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렇지, 그렇지. 내가 할 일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지. 내가 교회를 책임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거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순종하면 되지. 제가 기대하는 방식, 제가 기대하는 회복의 방식, 회복의 결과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고 나니까, 그렇게 하려고 마음을 먹고 나니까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지는 거예요. 사역할 힘이 생겨났습니다. 바라기는 대광의 성도들도 이 가볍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바로 한번 해볼게요. 온라인으로 영상 보시는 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 삶의 모든 고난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해결의 방법과 결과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소서. 아멘, 아멘. 예. 그럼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그렇다면 이렇게 고레스라는 특별한 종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사야서에서 제시된, 분명하게 계시된 두 가지 뜻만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고레스라는 특별한 방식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이유, 그 뜻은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 되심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스라엘은 구약 성경을 보면 내내 제국의 우상들을 동경했어요. 야, 저 나라가 저렇게 강성한 거 보니까 저 나라가 섬기는 신이 제일 힘이 센 모양이구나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동시에 제국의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스라엘의 뿌리 깊은 죄악이죠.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제국의 왕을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는 것은 무엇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너희들이 동경하는 제국의 왕도 내 손바닥 안에 있다. 우상들이 제국의 왕을 다스리는 게 아니야. 내가 모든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유일한 하나님이야. 나만이 너희의 유일한 구원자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듯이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방법이죠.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를 사용하심으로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임을 깨닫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하나님의 뜻입니다. 두 번째, 고레스 사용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요, 이스라엘을 겸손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이스라엘은 스스로 하나님의 택한 선민이라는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할례와 혈통을 자랑했고 반면에 이방인들을 혐오하고 배타했어요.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선민의식으로 가득 찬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혐오하는 이방인을 세우시고 그를 목자로 메시아로 임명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어떤 메시지를 이스라엘에게 주고 있는지 감이 오시죠? 그렇죠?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아, 선민의식 가지고 교만하지 말아라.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혈통이나 할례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너희들이 잘나서 택한 줄 아느냐? 이 목이 곧은 백성들아, 봐라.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너희들이 혐오하는 이방인이라도 목자로 메시아로 세워서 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있다. 너희들은 먼지와 같다. 사실 이사야서는 더 심한 표현을 쓰죠. 버러지라고요. 버러지와 같다. 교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배타적 선민의식과 교만을 깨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레스라는 특별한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따라서 지금 이스라엘이 가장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거예요. 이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어서 자신들의 회복의 방향과 기도의 방향을 재편해야 돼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 포로에서 해방되는 것, 이것은 이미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관심에 자신의 관심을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 이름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돼요. 우상 숭배했던 죄를 회개하고 그동안 섬겼던 제국의 우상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자신들의 그릇된 선민의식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아무것도 아닌 연약한 자임을 인정하며 겸손히 주님 앞에 서야 돼요. 이것이 이스라엘이 가장 우선적으로 초점 맞추어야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 고레스라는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요, 이런 하나님의 뜻이 코로나19의 어려움을 통과하고 있는 한국 교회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수차례 설교에서 하나님께서 코로나19라는 과정을 통해 우리의 밑바닥을 보게 하셨다고 말씀드렸지요. 이스라엘이 제국을 부러워하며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숭배했던 것처럼 그동안 한국교회는 보다 크고 화려한 건물과 큰 예산을 부려워하며 하나님과 겸하여 맘몬을, 돈의 신을 섬겼습니다. 이스라엘이 선민의식을 갖고 이방인을 혐오하고 스스로 교만했던 것처럼 한국교회도 이웃을 향해 혐오와 배제를 하면서 장자교단이니 선지학교니 대한민국 최대의 종교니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가 몇 개나 있니 하면서 교만했지요. 하나님은 한국교회가 이런 죄악을 깨닫고 맘몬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상징적인 고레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셔요. 한국교회의 급속한 성장이 먼지처럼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 있다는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도록 여러 가지 상징적인 고레스를 보여주셨고 지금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한국교회는 지금 이 하나님의 뜻에 반응하는 과정을 겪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에게 중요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 보시기에 지난 1년 6개월 코로나 시기를 보내면서 한국교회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달아 그 뜻을 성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관심과 상관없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에만 관심이 있던 것처럼 한국교회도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빨리 예전으로 돌아가기만을 원하거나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새로운 사역들을 도입하는 데만 급급한 것 같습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물어볼게요. 한국교회 대신에 우리라고 표현하면서 묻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우리가 무슨 우상을 숭배했는지는 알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과 겸하여 맘몬을 숭배했다는 것을 정말로 인정을 했습니까? 그 맘몬의 우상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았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한낱 먼지일 뿐임을 인정하고 있습니까? 세상을 향해 하던 혐오와 배제를 내려놓았습니까? 우리 말에, 대화에, 설교에 혐오와 배제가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말고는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없다고 진정으로 믿고 있습니까? 그것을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진짜로 원하고 있습니까?
이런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직면 없이 옛날로 돌아가기만을 바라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우리는 이 팬데믹 시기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얼마나 가까이 있습니까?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의 관심과 얼마나 가까이 있습니까? 저는 이사야서가 계속해서 이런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어 있니? 너희는 지금 코로나19를 끝낼 준비가 되어 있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코로나19의 어둠 속에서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주께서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구원의 과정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상 숭배를 끊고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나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만을 유일한 하나님으로 섬기게 되는 일이 우리에게 먼저 일어나야 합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남은 기간 이 하나님의 뜻에 진지하게 직면하시기를 바랍니다. 깊이 회개하며 팬데믹 이후를 맞이할 하나님의 백성으로 준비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특별한 방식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겸손히 우리의 원함과 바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길 원하오니 주여 주님의 뜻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